안녕하세요. 갱상도 뻐크자제 오늘 이발로몬에서 엉망입니다. 예, 오늘은 보십시오. 큐엠식스입니다. QM6. 예, 트렁크매트 지금 타사 제품이 지금 붙어 있는 거고요. 타사는 이렇게, 예, 예, 이런 거를 찍찍이를 양면 테이프입니다. 예, 양면 테이프 이렇게 이렇게 붙어 가지고 이래가 이게 큐엠식스는 옆에가 틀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걸 붙이게. 예, 그런데도 덜렁덜렁 하죠. 예. 이게 나중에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십시오. 예. 완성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 매트입니다. 이게 명품 트렁크 매트라고 하죠, 저희가. 예. 근데 차박이 가능해서 차박 트렁크 매트라고도 합니다. 예. 벌써부터 의뢰가 들어왔는데 이제야 해봤습니다. 이거 딱이네요. 이거 저희 제품 지브이팔십하고 이 차하고가 저희하고 딱 맞는 것 같습니다. 특히 원래 이 여기가 어, 이 플라스틱입니다. 다. 예. 원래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비자분이 다른 걸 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붙어 있어서 플라스틱인데도 저희 제품을 가지고 이렇게 추가로 만들어 봤습니다. 그 얘기는 이거, 이 부분은 옵션입니다. 이 부분은 옵션입니다. 저희가 플라스틱 부위에는 안 하는 걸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옵션이라는 거 참고하십시오. 근데 이렇게도 만들 수 있다는 거. 음. 어, 큐엠식스는 뒤에 부분이, 예, 이렇게 이게 원래 이 카페트가 이렇게 얹혀 있는 방식입니다. 원래 이게 그걸 이용해서 이렇게 띠를 달아서 이 뒤쪽에 보시면 깨끗하게 되죠. 원래는 이 안쪽에 이게 있습니다. 예. 차주분들이 이해하실 겁니다. 이렇게 그 이 고무 밑으로 다 넣어 놨고요. 예, 저희 원단 차이점 아실 거고, 그 포켓 있습니다. 이게 안쪽으로, 이 플라스틱 안쪽으로 밀어 넣어 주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됩니다. 이 공간이 있더라고요. 예. 이게 위에도 약간 이렇게 올라오는 게 맞습니다. 이 띠만큼 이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큐엠식스가 외제차죠. 엄밀히 말하면, 그죠? 예, 그 전 세계에서 아마 트렁크 매트로는 어, 저희 제품이 최고지 않을까 그냥, 예, 생각해 봅니다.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예. 자, 다시 앞으로 넘겨 보시면 이게 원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저희 원단이 부드럽기 때문에 이렇게 말아서 앞부분까지 넘어갑니다. 이렇게. 예, 이거 이제 짐 실는 고리는 이렇게 파놨고요. 이게 앞부분, 이게 이 부분이 아니고 이 앞부분까지 이렇게 카바를 다 해놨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건 아마 없을 거예요. 예. 그리고 제가 개인적인 취향이 여기에, 에, 유화 시트 고리를 파지 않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예, 이거 뭐 막 이물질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파지 않았습니다. 이건 선택 사양입니다. 예. 조금 전에 소리 들어보셨죠? 이 소리, 이게 저희 원단이 이렇게 착착 달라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플라스틱이 붙어 있는데 이 밑으로 이렇게 이게 싹 들면 이게 들립니다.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는 게 깨끗하고 고정했을 때도 그 단단합니다. 안 밀어 넣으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안 밀어 놓고 이렇게 그냥 부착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거보다는 이게 더 깔끔하다는 거. 예, 이런 식으로 됩니다. 예. 그리고 큐엠식스는 여 편차, 예, 단차라 그럽니까? 이게 그렇게 별로 없어서 저희, 음, 저희 매트, 그 트렁크 매트 이것만 해도 아마 주, 잠은 주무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음. 아무튼 이런 식으로 트렁크 매트가 된다는 거. 그리고 장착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원래 상태입니다. 이 원래 상태에서 장착할 때 저희 제품이 이렇게 띠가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이거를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얘를 이 선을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해서 얘를 확 뒤집어, 뒤집어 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 주면 이 각이 살거든요. 이렇게. 예. 이쪽도 마찬가지. 얘, 얘, 요 선을 이 선과 이 선을 맞춥니다. 맞춰서 이렇게 확 뒤집어 줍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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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으면 여기가 벨크로가 되어 있죠. 여기 원래 차체에 이게 붙어 있습니다. 얘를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부착 원리입니다. 이쪽은 그냥 쫙 펴고, 펴면 이 부분은 저희 원단이 부착이 되질 않습니다. 이 털이 굵어서. 근데 여기에는 달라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쫙 달라붙이고 등받이를 이 정도 세우면 이게 공간이 생깁니다. 이렇게 이렇게 말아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말아 넣으시면 됩니다. 이게 뒷부분 장착하는 방법이고요. 예, 이렇게 됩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말씀드린 대로 그 일자 도라바 같은 거 해도 되고, 이거 턱 빼면 빠집니다. 빼 가지고 붙이, 부착하시면 되고, 이 간격이 닿을락 말락 한다는 거. 이게 센터 잡으실 때 이게 한 개 붙어 있다고 치면 센터 잡으실 때 이렇게 먼저 대보고 이 봉제선이 이걸 넘어갑니다. 예. 이렇게 이 넘어가는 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닿을락 말락 이렇게. 그러면서 이쪽을 맞춰보면 딱 맞거든요. 들쳐서 눌러주고 이것도 살짝 아까처럼 들고 이런 식으로 부착합니다. 이런 식으로 부착하시면 됩니다. 이게 여기에 공간이 있습니다. 이게 손가 이렇게 당기도 빠집니다. 손가 이렇게 확 당기도 되고요. 이런 레버를 가지고 이렇게 살짝 들어주면 이렇게 들립니다. 이게, 이게 완전히 들고 하셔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완전히 들립니다. 이게 안쪽에 어떻게 생겼냐면 이게 안에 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멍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얘를 이렇게 밀어 넣으면 이러면 예쁘게 된다는 뜻입니다. 꼭 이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이러면 깔끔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이게 안 붙어 있다고 치면 이 부착하는 방법입니다. 처음부터 붙여 보겠습니다. 저희가 이 선만큼 올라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만큼 이만큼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패턴이 거의 정밀하기 때문에 이 선이 이것도 이만큼이거든요. 이렇게 감싸진다고 생각하고 우선 센터를 이렇게 잡아 봅니다. 한 군데를 어느 곳이 되든 관계없습니다. 근데 뒤쪽이 보이니까 뒤쪽을 이렇게 잡아주는 게 잘 맞겠죠. 예. 이래 놓고 살짝 자연스럽게 이렇게 살 붙여 나가 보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붙여 나가 보면 거의 맞습니다. 예, 저는 뭐 딱 맞다, 뭐 백 퍼센트 그런 단어를 잘 안 씁니다. 예. 예, 이런 식으로 요 끝이 붙는 게 아니고 착착 붙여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붙여 나가면 요 모서리, 요 모서리 부분이 쑥 들어가야 됩니다. 이 부분이. 예. 이렇게 하면 이쪽에 밑에 플라스틱 이 부분에 손이 들어가거든요. 여기가. 예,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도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깔끔하게 처리가 됩니다. 이렇게. 여기도 보시면 이 손이 쑥쑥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면 깔끔하게 처리됩니다. 이게 여기가 쑥 들어가니까 여기 라인 잘 잡아주시고, 이렇게 자연적으로 돌아가면 딱 맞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쫙 이게 끝입니다. 예. 반대쪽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장착돼야 된다는 거. 이거 아까 이만큼 해놨잖아요. 그죠? 이거 할 때는 제가 뭐 일하느라고 손도 깎을 시간이 없네요. 이거 이런 거 없어도 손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누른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탁탁 들셔주면 됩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천천히 딱 왼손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깔끔하게 됩니다. 이게 지브이 팔십하고 같은 원리입니다. 이것도 지금 안 붙어 있다고 보면 여기까지입니다. 원래 제품은 여기까지인데 이게 요거 따로 요거 따로 얘가 따로입니다. 이 옵션입니다. 근데 이런 양면 테이프 이거 다이소에 가도 판매하고 있고요. 이거는 뭐 저희가 공급할 수도 있고, 제가 플라스틱에 이거 붙이는 걸 싫어합니다. 이거 보시면 이게 나중에 얘를 보호할 것 같죠? 오히려 이게 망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추천하는 아이템은 아닙니다. 근데 해놓으면 얘 보호보다도 얘가 예뻐서 하면 일리는 있습니다. 예. 예, 이거 부착하는 방식은 이 봉제 선 있죠, 선. 이게 요 선이거든요. 이게 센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좌우 간격을 볼 때는 이런 식으로 먼저 얹혀 봅니다. 좌우 수평이라서. 이렇게 먼저 딱 해보고 이 간격을 봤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맞춥니다. 이렇게. 예. 맞추면 여기가 딱 저절로 맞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고무 이래 놓고 이걸 손과 딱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탁탁 눌러 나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래 가지고 앞쪽에 보면 약간 길게 해놨거든요. 이게 싹 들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들면 이렇게 이렇게. 이 끝이 약간 닿을락 말락 할 겁니다. 이게 깔깔이. 예. 그래서 이건 붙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얘하고 얘하고 같은 성질이거든요. 붙는, 이건 그냥 끼우는 느낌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얘가 이게 붙으면서 탁 눌러주는 효과를 가지면 이렇게 깔끔하게 됩니다. 예, 이 제품은 보시다시피 예, 아주 좋습니다. 예, 아주 좋은데 작업하기가 이게 만들기가 조금 그래서 저희 원단이 이게 원래 트렁크 원단용이 아니고 이게 딱딱한 고급 원단입니다. 그래서 이게 가격대가 아마 이십만 원이 이걸까지 다 하면은 이십만 원이 훌쩍 넘을 것 같습니다. 예. 이십만 원이 훌쩍 넘을 것 같습니다. 아직 양산전이니까 가격은 예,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냥 생각에 이십만 원이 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에, 타사는 여기에도 나오죠, 그죠? 예, 근데 이론적으로는 이게 가능합니다. 근데 말씀드린 대로 이게 지금은 붙어 있죠, 그죠? 이게 열 받으면 이게 양면 테이프가 다 떨어지고 엉망됩니다. 제가 지브이 팔십 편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게 보호가 아니고 오히려 막 망칩니다. 이게 이거 원단이 이게 예뻐서 여기에 부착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 논리면은 괜찮은데 보호가 목적이라면 이거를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예, 일단 예쁘잖아요, 그죠? 예, 예뻐서 하는 게. 이 부분에는 제 계획은 없습니다. 이거는 저희, 저희 제품인 이 부분이 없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음. 기존에 구매하신 거하고 차이점 보여드릴게요. 이 원단 보시면 이게 상당히 얇습니다. 이게 잘라가 옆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돌려드려야 돼서 자르지는 못합니다. 이 보시면 주름 가는 거 보이죠? 얇아서 이렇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적인 거 보십시오. 소리 들리죠? 예. 저희 원단은 두꺼워 가지고 이렇게 이해하시죠? 예. 두께가 상당히 다릅니다. 그리고 이거는 원단, 얇은 원단에 밑에다가 싼 거 그 우레탄, 뭐죠 이게 뭐 피유피 뭐 무슨 폼이라 그러죠? 폼이 들어있는 거고, 저희 거는 그 원단에 밑에 방음재에 뭐, 어, 스폰지에 흡음재에 깔깔이까지 붙어 있는 겁니다. 그 차이점이 완전히 다릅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 이, 이 해리감이라 그럽니까? 이 원단도 다릅니다. 선생님. 참고하십시오. 예, 완전히 다르다는 거. 예. 감사합니다.